들어와 계시는 예, 플스, 예, 플스 하시는 분은 예, METAL 적으시고 여기 PVP 해보세요. 장비 중량이 올라간다. 가벼운 거 없나? 점점 올라가네. 어휴, 80, 68. 자, 뭐가 보입니다. 더브. <clears throat> 아, 남겼는데 잘 안 보여요? 여기지. 지크벨트 투구는 어떻게 구하지? 지크벨트 투구는 그 패치가 팔잖아요. 패치가. 아니면 지크벨트 이벤트를 완료하면은 그 마지막에 거인 욤 잡고 지크벨트가 자기 장비 모든 걸 떨구고 예, 갑니다. 그때 구해도 되고요. 없나? 사인이 안 보여. 아까 처음에 루시퍼님 거는 보였는데 남 거는 안 보이네. 왜 인사하고. 자, 누군지 모르겠는데 예, 한번 붙어볼게요. 활이다. 에? 활, 활. 에? 활이다. 응? 활, 활. 오, 무서라. 아하하하. 맞았다. 에? 맞았다. 에, 또 맞았다. 아, 이거 안 맞네. <laughs> 에? 맞았다. 안 맞았다. <laughs> 맞았다. 안 맞았다. 지금 대머리예요? 하긴 대머리일 것 같아. 목소리가 예, 약간 예, 약간 대머리끼, 예, 대머리 냄새가 나 목소리에서. <laughs> 아, 이걸 안 맞네. 좋아요. 아, 이걸 또 안 맞네. <laughs> 어? 이걸 안 맞아.
아, 이걸 안 맞네. 오, 저거 좀 맞았으면, 예, 데미지 좀, 예, 나왔을 것 같네요. 아, 이것도 안 맞네. 어? 아, 이게 안 맞아. 어? 이게. 저 칼은 뭐지, 근데? 멋있는데? 왠지 써보고 싶은데, 나도. 아싸, 맞았다. 어이, 뭐야? 칼이 그냥 스펙타클한데, 칼이? 어? 조금, 예, 스펙타클합니다. 아, 이게 안 맞네. 어? 아, 활을, 예, 상당히 잘 쓰시네요. 오, 스태미나 없었어. 예, 조금 위험했죠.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예. 긴장감이, 예. 아, 점프 공격, 예, 찌르긴 줄 알았는데, 예, 당했네. 예. <laughs> 공격하는 순간, 예, 저도 때립니다. 이렇게. <laughs> 아우, 아까워라. <laughs> 아벨린. <laughs> 아이고, 이렇게 웃다가 지겠는데? 예, 잘하면? <laughs> 예, 질 수는 없죠, 또. 예. 아우. 아자! 한 대 때렸다. 아, 야, 나도 죽겠는데? <laughs> 예? 좋아요. 예, 이러면 동반자살을 한번 노려봐야죠. 어? 동반자살. 어? 동반자살 한번. <laughs> 응? 동반자살. 잠, 난 무기는 무게 때문에 이거 하나밖에 못 차고 있지. 응? 던지기 나왔다, 던지기. 예. 아자! 던지기 나왔어. 예, 던지기 할 때 이미 저의 승리를, 예, 점치고 있었습니다. 뿅뿅뿅 던질 때. <laughs> 좋아요. 예. 깔끔하진 않지만 이기긴 이겼어요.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건 누구지? 예, 루시퍼.
딴 무기로 할까요? 이거 너무 단순하지. 이거 하나만 쓰니까. 모리언 블레이드. 와, 무게가 되는 한도 내에서 쯔바이 핸더. 좋았어. 이 세팅이 괜찮은 것 같아. 예, 쯔바이 핸더와 직검, 특대검과 그 직검의 조화. 뿅뿅. 이게 또 이게 다음에 창으로요? 알겠습니다. 이게 또 묘미가 있다니까. 침입과는 다른 또 어떠한, 예, 재밌는 묘미가 있어요. 침입도 재밌는데 아까 침입 봤잖아요. 침입 진짜 재밌게. 예. 침입도 재밌고 요거, 예, PVP도 은근 재밌어요. 이거는 약간 뭐라고 해야지? 예, 긴장감 돈다고 해야 하나? 예. 요거 인챈트 되나? 잠깐만, 잠깐만. 루시퍼님 잠깐만. 이거 인챈트 되나? 출혈 있어서 이거 인챈트 안 되죠? 되나요? 안 되네. 예, 좋아요. 이거 인챈트이 안 되네. 그냥 해야죠 뭐. 이분이 또 직검, 예, 직검 마스터 아닙니까? 예? 아, 이거 패링 왜 안 돼? 어? 아, 소리가, 예, 소리가 그냥 성컹 성컹. 어? 아하. 아유, 아파요. 어? <laughs> 내가 때렸지롱. <laughs> 내가 때렸지롱. 예, 내가 때렸지롱. <laughs> 예, 소리가, 그러니까 이 칼 베는 소리가 아니고, 예, 예, 이상한 소리가 납니다. 좋아, 때렸다. 예, 좋아, 때렸어. 예? 아, 이게 맞네. 예? 좋아요. 나도 많이 때렸어. <laughs> 예? 나도 많이 때렸다고. <laughs> 하지마, 나도 패링할 줄 안다고. 어? 너무 그렇게, 예, 패링을, 예, 자신있게, 예, 뿜지 말라고. 어? 괜히 굴렀네. <laughs> 그렇다면 특대검! 응? <laughs> 특대검. 한 방을 노린다. 아, 나 피가 없네. 예, 그냥 직검으로. <laughs> 어? 그냥 직검으로. 야, 너무 신중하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대충 하고 와. <laughs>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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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셨죠, 여러분? 예, 이것이 진정한 리치를 <laughs> 이용한 예, 쉽게 지지 않죠? 피가 적을 때 진정한 집중력이 발휘되는 거예요. <laughs> 아, 지금 아니면 딴 것도 좋아하면 이번엔 특대검으로 해볼게요. 예. 이거요. 모리온. 예, 모리온 블레이드. 어디서 구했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사인 남겨볼게요, 그럼. 예, 어디서 구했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어느새 내 인벤에 있더라고. 나도 이거 어디서 난지 모르겠어. 채찍? 채찍도 좋지. 아, 아까 처음에 창을 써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한번 창을 써볼게요, 이번 판은. 용사냥꾼의 창. 무기는 다 좋아요. 예, 뭐가 좋고 뭐가 나쁜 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그냥 무기는 다 좋아. 예, 이게 이제 얼마나 무기에 대한 숙련도가 있느냐, 예, 그 문제지. 무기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안 좋은 무기는 없어. 아, 그거는 그러니까 부캐가 들고 다니는 창은 그거는 그 몹을 잡아서 확률적으로 드랍되는 무기라서 가고일의 등불창인가? 저도 그게 좋아요. 근데 없다는 거. 예, 노가다를 해야 돼, 그거 먹으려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창이 조금, 그러니까 느낌상 아마 길이는 똑같을 테지만 느낌상 좀 길어 보여. 둔둔. 좋아요. 이거는 이제 그 뭐지? 예, 견제를 예, 제대로 해야 합니다. 견제. 오지마. 예, 오지 말라고. <laughs> 좋아요. 예, 겁나게 두들겨 팼죠? 예? 예. 뿅. <laughs> 예. 아야. 뿅. <laughs> 안돼, 안돼. 에이. <laughs> 아, 스태미너가 없네. <laughs> 조금 아깝다. <laughs> 에? 뭐가요? 창이 2타째 패링이 된다고? 아이, 그게 근데 생각처럼 되나? 패링은, 아, 오른쪽만 들려? 패링은 로스루의 높은 벽으로 갈까요? 근데 플스 하시는 분 없나요? 어? 플스 하시는 분 없나? 우리 셋밖에 없나 지금? 아, 아니야. 제 마이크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끔가다 한쪽만 들리는 경우가 있어. 창은 무조건 두 번씩 찔러요. 두 번씩. 톡톡. 예. 세 번 찌르면 안 되고 두 번씩 찔러야 합니다. 그러니까 한 대 맞으면 두 번째 건 자동으로 맞거든요. 모든 무기가 거의 2타, 1타 맞으면 2타 다 맞지 않나? 직검도 마찬가지고. 아, PC라. PC면 어쩔 수 없고. 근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패링이 쉽지가 않아요. 패링 그렇게 쉽게 하면은 다 고수되게. 예. 그러니까 패링은 아무나 못합니다. <laughs> 쉽게 안 돼, 패링이. 이건 누굴까? 이건 누굴까? 패링이 약간 그 뭐지? 운빨도 따라야 돼, 패링이. 그 뭐라고 해야지? 막 렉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포함해서 모든 걸 포함해서 하는 게 패링이라서. 모르겠어. 난 바쿠라 같은 거는 안 써봐서 몰라. 바쿠라 들 수도 있지. 예, 뭐 자기 맘대로 자기 뭐지? 자기 몸에 편한 걸 쓰는 거죠. 뭐 딱히 그런 건 없어요.
아이, 뭐요, 나오자마자. <laughs> 예? 나오자마자, 예, 엉덩이를 그냥, 예, 콕 찔러주는, 예, 기분이, 예, 상콤합니다. <laughs> 좋아, 이번엔, 예, 분당님하고 한판 해볼게요. <laughs> 미안해요. 아, 미안해. 잘못 눌렀어. 인사 누른다는 게. <laughs> 예, 잘못 눌렀어. 좋아요. 분당님은 또, 예, 저한테 창으로, 예, 공포증이 생겼을 거야, 아마. <laughs> 예? <laughs> 예, 창은, 예, 뭐라고요? 예, 얍셉이, 예, 찌르고 찌르고, 예, 하늘 끝까지 찌른다는 느낌으로, 예, 아, 예, 하늘 끝까지 찌른다는 생각으로 찌르면 됩니다. 끝까지, 예, 처음부터 끝까지 찌르면 돼요.